자, 미적분 일곱 번째 어, 도함수의 활용 가볼게요. 최대 최소인데, 자, 최대 최소는 간단하죠. 자, 구간이 있으면은 이렇게 있을 때 에프에이, 에프비 극대, 극소 중 최대인 게 최대값, 최소인 게 최소값. <clears throat> 간단하죠? 그래서 함수가 어떻게 있어도 무조건 양끝값과 극값 중에 극 최대와 최소가 있다. 자, 방정식과 부등식 가볼게요. 자, 방정식은 무슨 어떻게 푸는 게 좋냐면은 상수왕따 작전을 씁니다. 상수왕따 전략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이엑스 플러스 뭐 이 sin x 마이너스 사가 영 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의 x 플러스 이 sin x는 사, 상수 빼고 오른 상수는 오른쪽으로 나머지는 왼쪽으로. 그래서 이거의 그래프를 구해서 이제 실근을 이제 실근을 구하고 방정식을 푼다. 자, 부등식은 우변을 영으로 만들기. 그래서 예를 들면은 에프엑스가 지엑스다. 이게 나왔으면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통해서 이 최소값이 음, 영보다 크다. 이렇게 푸는 거죠. 자, 그 다음은 속도와 가속도인데, 자, 수투 복습이에요. 자, 엑스피 이렇게 하면은 위치, 변위인 거고, 그리고 이렇게 이거를 미분하면은 속도, 이렇게 하면 미분 가속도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미분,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된다. 다시 가속도를 적분하면은 속도가 나오고 속도를 적분하면은 변위가 나온다. 음. 그리고 이동거리를 계산할 때는 절대값을 씌워서 계산해준다. 다 알 거라 생각하고, 자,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평면 운동이에요. 자, 그동안 우리가 한 거는 수직선 운동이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엑스피가 뭐 이티 제곱 플러스 뭐 삼 티 마이너스 육일 때 뭐 브이피는 뭐 사 티 플러스 삼이고 뭐 가속도는 사다. 이래서 뭐 이걸 이렇게 풀었다면 이제 여기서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수투였다면 미적분에서는 좌표 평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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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 시각이 t일 때 점 P를 x, y라고 하면은 위치는 x, y라고 될 거고, 그럼 속도를 구해야 되는데 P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수선을 이렇게 내려서 이 수평 방향과 수직 방향으로 따로 계산해서, 그래서 시각이 t일 때 속도는 <clears throat> 그냥 각각 미분한 거와 같다. dx dt, dy dt. 그리고 속력은 속도의 크기니까 루트 dx dt의 제곱 플러스 dy dt의 제곱이다. 자, 그리고 다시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오겠죠. 그래서 dt 제곱분의 d제곱 x, dy 제곱분의 아니 dt 제곱분의 d제곱 y. 그래서 가속도의 크기를 구할 때는 루트 dt 제곱분의 d제곱 x의 제곱 플러스 dt 제곱분의 d제곱 y의 제곱 이렇게.